25,000원 안에 후유장해가 5억 들어간 겁니다. 4억에 5,800원밖에 안 합니다. 16살 여자 기본을 100으로 넣고 특약을 4억 9,900을 넣어도 7,000원도 안 합니다. 7,000원도 안 합니다. 이거는요, 역사에 남을 최강의 특약입니다. 후유장해 5억 들어간 거거든요. 뇌졸중 5천 들어갑니다. 자, 질병 중환자실 입원 일당이 420원인데 30만 원이거든요. 저라면요, 보험사가 막지 않으면 질병 중환자실 계속 넣어줘요. 100이고 200이고 300이고 한도가 허용하는 한 계속 넣어줘요. 왜? 머리를 열고 배를 열고 가슴을 열고 절단 절제하는 수술이 치명적이잖아요. 중환자실 갑니다. 그러면 담보라는 건 어떻게 이해하셔야 되냐면 30만 원을 받는데 420원이네. 더 넣을게. 4,200원에 300만 원 넣어주세요 하고 싶지만 300만 원 넣을 수가 없어. 최대로 넣을 수 있는 게 30만 원 뿐이에요. 그러면 최대로 넣을 수 있는 게 30만 원이면 방법이 뭐냐? A 보험사에다가 넣었으니까 B 보험사에다가 요 특약만 또 넣는 거예요. C 보험사에다가 요 특약만 또 넣는 거야. D 보험회사가 요 특약만 또 넣는 거야. 그러면 이 중환자실 입원 일당을요, 120, 150, 180, 200 이렇게 만듭니다. 담보는요, 무조건 커야 돼. 담보가 크다. 이거는 뭘 기준으로 하냐면 결과가 치명적일 때는 무조건 중복으로 하는 겁니다. 그 결과가 경미한 거는 보험의 목적에서 우선순위가 아니에요. 내가 이 경미한 위험을 못 받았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장을 못 나가시거나 가정경제가 파탄 나가지고 신용불량자가 된다거나 이혼당하거나 이런 일은 없어. 이 경미한 위험은 다 욕심이에요, 욕심. 이거는 여러분들이 통계를 무시하는 겁니다. 이걸 내가 알고 들어가면 상관없는데 모르고 들어갈 때는 경미한 거, 이슈로 파는 거는 다 무시하셔야 돼요. 이걸 많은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저희가 안타까운 거야. 저희가 왜 유사암을 여러분 크게 만들어 드리냐면, 유사암이라는 게 중요한지 알았어. 걱정돼. 유사암을 4천만 원 넣었더니 더 못 넣는 거예요. 자, A에다가 B에다가 또 유사암을 여러분 3천을 넣는 거예요. 또 C에다가 여러분 유사암을 또 3천을 넣는 거예요. 왜냐면 회사마다 넣을 수 있는 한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으면은 상품을 3개만 설계해도 1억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1억을 다 100세 만기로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암이라는 거는 진단 시점이기 때문에 20대나 뭐 40대나 이 시기 때 진짜 많은 게 걱정되는 거지. 아, 나는 20대, 30대, 40대, 50대 걱정 안 해. 나는 한 80세 이후에 암이 올까봐 지금 걱정돼. 이건 진짜 여러분들이 <laughs> 잘못 생각하시는 거예요. 진짜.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암을 1억을 어떻게 하느냐. 유사암을 1억을 하더라도 4천만 원 넣고 30년짜리 아우 싸다. 자, 하나는 80세까지 해요. 또 3천만 원 넣어. 어우 싸다. 하나는 100세까지 해요. 2천만 원에. 그러면 여러분 1억을 넣는데 복층으로 설계되기 때문에 보험료는 조금 내면서 이러면 누가 힘드냐? 설계사가 힘들어서 새벽까지 일해야 돼요. 고객님들이 문의가 오는데 이런 걸 모르고 설계해주세요. 유튜브 봤어요. 설계해주세요. 이건 여러분 저희가 판매할 수가 없어요. 뭐 어떻게 설계하라는 거야. 종합보험에 다 때려 넣어가지고 공장에서 상품 찍어내는 것처럼 특약 있는 거 다 때려 넣어가지고 그냥 여러분 10만 원에 빼달라는 거예요.